문갑태 부의장님, 섬박람회 지원단, 이천이십육 여수 세계섬박람회 조직위원회, 범시민 준비위원회, 또 여수시 국소단장님들이 지금 힘찬 걸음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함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천이십육 여수 세계섬박람회는 세계 최초 섬을 주제로 하는 박람회죠. 삼백육십오 개의 아름다운 여수의 섬을 알리고 세계의 섬 문화와 생태를 한자리에 모아서 섬이 지닌 미래, 무한한 가능성을 지구촌과 함께 공유하는 세계인의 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이공이육 여수 세계섬 박람회 성공 개최를 위해서 너무나도 큰 노력을 해주고 계신 분들이 계속해서 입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입장을 마칠 때까지 여러분 계속해서 박수로 함께 우리 축하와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에너지를 모아주시니 여수 세계섬박람회 성공적인 개최가 이뤄질 것 같은 에너지가 듭니다.
어. 네, 이공이육 여수 세계섬 박람회는요, 세계 최초로 섬을 주제로 하는 박람회로 삼백육십오 개 아름다운 섬 여수의 섬을 알리고 어, 세계의 섬 문화와 생태를 한자리에 모아서 섬이 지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주는 그런 멋진 박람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 이공이육 여수 세계섬 박람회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해주신 기수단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